와우.
너무 좋아해, 명호 씨.
신났다.
아, 안 벗으시려고.
저거 빛을 발해, 빛을 발해.
안 벗으려고.
완전 멋있어! 완전 멋있어! 어, 이게 뭐야, 이게! 아, 쪽팔려.
아이고 좀, 아니, 다른 사람들은 모를 거 아니야. 내가 이거 원래 이거 입고 들어갈 거 아니야.
자, 진짜 완벽하게 바뀌었네요.
어, 그러게요.
재근 씨는 부러워, 저 옷이.
예. 저걸 입고 춤을 춰야 되는데.
오.
아우, 너무 저 옷을 입고 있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. 뭐 되게 인간이 아닌 것 같다, 저렇게 하니까. 와. 클럽에 온 것 같았어요, 진짜. 막 술도 잘 안 마시는데 저거 보니까 너무 신나더라고요. 어.
형!
안경, 안경.
안경, 안경.
액세서리들.
저거 어떻게?
예. 어, 저거라도 해야지. 옷이 저래가지고 저거라도 했어야 됐어요.
백조들이야, 백조.
다 안경을 껴야 돼.
잘 어울리죠?
안경에도 불 들어오는 거 아니야?
잘 어울려, 잘 어울려. 잘 어울려.
잘 어울리죠? 형 하얀 거.
아.
형 하얀 거. 하얀 거, 하얀 거. 나 빨간 거.
놀이공원 놀러 오신 분들 같은데 약간 <laughs> 클럽보다.
진짜.
일 층으로 가.
어, 진짜로?